코스트코를 걸어다니는 남자, 오늘은 일산입니다. 오늘은 색다른 방법으로 영상을 꾸며봤는데요. 코스트코에 추천드리는 먹거리와 비슷한 음식으로 유명한 맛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칼국수하고 수제비랑 같이 들어있는 칼제비인데요. 이렇게 오늘처럼 찬바람이 불 때면은 한번 드셔보세요. 멸치 육수로 된 멸치 칼제비.
먼저 남해 멸치 칼제비. 멸치 육수를 내어 칼국수와 수제비를 한꺼번에 맛볼 수 있는 남해 멸치 칼제비입니다. 박스에는 6개 6인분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11,490원입니다. 맛있습니다. 맛을 꼭 평가를 해주셔야 되는데 <laughs>
맛있네. 파는 것 같아.
이건 아무것도 안 넣었어. 그냥 스프랑 거기 들어있는 것만 넣은 거야.
맛있는데?
나도 맛있어. 아빠가 맛있게 드셨다는 칼국수.
이번엔 칼제비가 아니고 멸치 해물 칼국수입니다. 수제비가 빠진 순수 칼국수인데요. 이것은 감자와 계란, 야채를 좀 더 넣어서 조리해봤습니다. 저는 국수 종류를 좋아해서일까요? 국수가 좀 특별했습니다. 느낌이 쫄면이나 쌀국수 느낌? 쫄깃합니다. 이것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바닥이 보일 때까지 싹싹. 너무 없이 살아 그런가? 남해하면 멸치가 정말 유명한데요. 혹시 가을 여행으로 남해를 방문하실 계획이 있다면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멸치 회무침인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멸치 맛이 아닙니다. 시골 마을의 작은 식당이지만 엄청 유명한 분들이 이곳을 방문하고 맛을 평가한 흔적이 즐비합니다. 이곳에서 식사를 마치시고 독일 마을로 가시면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독일 마을 끝자락에는 박원숙님의 카페도 있습니다. 남해에 갔다면 이곳은 꼭 들려봐야 되겠죠. 이번엔 쌀국수입니다. 베트남 쌀국수는 아니고요. 한국식 쌀국수인데요. 곰탕 맛이 나는 쌀국수입니다.
이 제품은 사발면처럼 물만 부으면 먹을 수 있는 완전 인스턴트식입니다. 저녁에 출출할 때 혹은 바쁜 아침 시간에 식사 대용으로 먹어도 좋을 만한 식품 같습니다. 이거 아침에 먹어도 좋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
좀 아침에 먹긴 양이 많은데 인스턴트 같은 느낌이 별로 안 나는데.
곰탕 라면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거 안 드셔보신 분 한번 꼭 드셔보세요. 가격도 싸. 10개인데 13,490원이고 보통 곰탕 잘못 먹으면 인스턴트 좀 되게 느끼하잖아. 근데 얘는 그냥 밖에서 사 먹는 그런 맛이야. 그래서 되게 깜짝 놀랐어. 이 가격 대비 되게 맛이 괜찮네. 기름이 튀기지도 않아가지고 이제 바람 추울 때 먹으면은 너무 좋은 쌀국수예요.
코스트코에는 한국식 쌀국수 외에도 베트남 쌀국수와 태국식 쌀국수가 있는데요. 가격 대비 둘 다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베트남식을 좋아하지만 우리 딸은 태국식을 좋아해서 개인의 취향에 따라 구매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태국식은 14,790원, 16인분이고요. 베트남 칠리국수는 13,490원입니다. 역시 16인분. 가성비가 정말 좋죠? 1인분에 900원 조금 넘는 꼴입니다. 쌀국수 유명한 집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쌀국수 정말 좋아해서 유명하다는 쌀국수는 안 먹어본 데가 없거든요. 하지만 제가 늘 추천하는 집은 이 집입니다. 미분당. 분당에 있는 곳은 아니고요. 서울과 경기 지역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전국 큰 도시에는 거의 다 들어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베트남 스타일보다는 일본식 식당 같이 보입니다. 맛과 양은 보장을 하는데 제가 너무 싫어하는 분위기입니다. 이곳에서는 고개를 숙이고 국수만 먹고 와야 합니다. 절대 떠들지 못하게 합니다. 연인들끼리 와서 둘이 쏙닥거려도 눈총을 줍니다. 조용하라는 거죠. 여기가 무슨 학교야? 그래서 저희는 주로 포장을 해서 집에 와서 먹습니다. 저는 그곳 분위기가 싫은데 맛있으니까 안 갈 수는 없고 맛으로 승부하는 미분당입니다.
닭다리살 스테이크? 100% 국내산 순살다리. 그래서 개별 포장이 다 되어 있어. 아, 이렇게 먹으면 맛있게 생겼다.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겠지.
겉포장만 봐도 안 맛있을 이유가 없게 생겼습니다. 그래도 진짜 맛있는지 확인은 해봐야 되겠죠. 첨가하는 양념 없이 그냥 기름만 살짝 넣고 그대로 구워봤습니다. 네, 예상했던 맛입니다. 아니, 예상했던 것보다 맛있습니다. 엄청 부드럽고요. 짜지도 않고요. 양념이 강하지도 않고 아이들도 엄청 좋아할 맛입니다. 수지스가 닭가슴살로 코스트코 최고의 매출을 가지고 있다고 지난번 말씀드렸죠. 닭다리살 스테이크도 좀 늦은 감이 있지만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얘는 닭다리살 부드러운 거.
그래서 조금 비싸네. 이거는 내가 좋아하지, 감자 수제비. 이거 우리 겨울마다 많이 먹었던, 떨어지면 사고 그랬던 감자 수제비잖아.
멸치 감자 수제비. 이거 저희 가족의 최애 간식용 먹거리인데요. 사이즈가 너무 크지 않아서 출출할 때 먹기에는 정말 좋습니다. 감자 수제비라고 해서 그런가요? 쫄깃하고 목넘김이 부드럽습니다. 수제비 좋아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이건 진짜 겨울 내내 먹은 것 같아.
수제비가 특별한 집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일산 덕이동에 위치한 로컬 맛집 주막입니다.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이분 기억하실 겁니다. 배우 박철호님인데요. 일산 사시는 분들은 거의 아는 맛집입니다. 이곳의 메인 메뉴는 수제비고요. 이곳에서는 수제비를 털내기라고 하더라고요. 덕이동 주막집 수제비는 멸치 육수가 아니고 된장이 베이스입니다. 멸치 대신 마른 새우로 구수함을 더했고요. 털내기 외에 다른 메뉴도 있는데 이곳의 시그니처는 뭐니 뭐니 해도 털내기 수제비입니다.
너 야매주부 알아? 안 보면 쇼핑 바보 된다?
콘드로이친이 왔습니다.
오늘 우리의 광고주께서 미친 날입니다. 우주 최저가 콘드로이친을 공구하겠답니다. 콘드로이친 하면 바디마인이잖아요.
다른 데 콘드로이친보다 더 좋은 이유.
그동안 야매주부 구독자께서 그토록 사랑해주신 양배추 효소와 콘드로이친, 바디마인 사장님께서 야매주부 구독자님께 지금까지 없었던 그 어디에도 판매하지 않던 방식으로 공동구매를 해주시겠답니다. 야매주부 채널에서만요. 오늘은 너무 놀라운 가격이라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디마인 소연골 콘드로이친 1200 맥스 12개월분을 15만 8천원, 무려 73%를 세일해드립니다. 37%가 아니고 73%. 가격이 저렴한 걸 보면 원료도 싼 걸 쓰지 않았을까요?
이 연골은 사실 한번 찢어지고 닳으면은 재생이 어렵대. 거기에 신경이나 혈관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음,
그런데 연골이 재생된다는 임상 결과가 나왔습니다.
엄마는 콘드로이친 먹어?
지난번부터 우리가 바디마인을 지금 몇 번째 하고 있잖아, 콘드로이친을. 근데 그때 설명을 들으니까 이 바디마인 콘드로이친이 좋더라고.
다른 회사 제품들은 어떻지? 그러고 찾아봤거든. 상어 연골로 만든 것도 있어. 상어 연골하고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소 연골하고 뭐 그게 뭐 큰 차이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잖아. 근데 보니까 흡수율에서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
그리고 이제 이 바디마인 콘드로이친은 1200ml, 하루에 두 알 먹으면 1200ml를 먹는 거래. 콘드로이친이 여러 회사에서 나오는데 어떤 것을 구매해야 되느냐. 그런 함량이 많고 또 흡수가 잘 되고.
그리고 이 바디마인 콘드로이친은 연골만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연골에 추가적으로 미강 추출물, 초록잎 홍합분말, 보스웰리아 추출물, 강화 추출물, 무설추 추출물, 버드나무 껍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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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이걸 읽고 있어. 왜 너무 많아.
그게 연골에 다 좋은 것들이야. 그러니까 이거 하나로 해결이 날 수 있다.
어디서 구매하냐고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이시죠? 여기도 더보기가 있네요. 여기서 파란색 URL을 누르시면 깜짝 놀랄 가격의 콘드로이친을 만나게 됩니다.
저를 믿고 좋은 원료에 가격이 저렴한 걸로 드시도록 해보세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하바티 치즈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하바티는 부드럽고 크리미한 텍스처로 풍미도 한국인이 좋아할 만한 은은한 치즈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끔 피자 치즈가 아닌가 하는데 모짜렐라는 말에서 느껴지듯이 이탈리아가 고향이고요. 하바티는 덴마크가 고향입니다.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인과 함께 드시면 좋고요. 저희 집은 주로 빵에 올려 먹습니다. 하바티 치즈 먹는 법 하나만 더 소개합니다. 브로콜리 아이들이 안 먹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브로콜리를 얇게 저며서 그 위에 하바티 치즈를 얹습니다. 그리고 에어프라이에 굽습니다. 피자 맛이 느껴지는 브로콜리 피자 과자. 이거 정말 간식거리 그리고 술안주에 참 좋습니다. 가성비 좋은 버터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지금 13,690원이에요. 4개짜리 이렇게 크게. 근데 가성비가 진짜 좋고 맛있어요. 그리고 진짜 찐노래. 그래서 이것 때문에 우리가 그 빵을 다 먹게 된 거야. 그지?
맞아.
<laughs> 이게 너무 맛있고 고소해서.
호밀빵이 7,490원, 탕종빵이 9,790원, 커클랜드 버터가 13,690원입니다.
야매주부.
여러분, 오늘의 리뷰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건 여러분이 안 좋은가요? 다음 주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마칩니다. 구독을 눌러주세요.
너 야매주부 알아?